3, 2, 1.
여러분, 이럴 때 이런 표현 영어로 말할 수 있나요? 짜잔! 우리가 어색하고 쭈뼛거린 상황일 때 내가 가게에서 알바하는데 뭘 먹고 있어요. 아, 있는데 손님이 여기요? 네! 이러면서 막 입에 다 라면 다 보이면서 뻘쭘하죠? 예, 뻘쭘한 그 상황 가볼게요. 그래서 뻘쭘하네. 자, 뻘쭘한 영어가 과연 있을까요? 있어요. 자, 근데 뻘쭘 아니죠. Embarrassing 아니에요. 네. 자, 과연 A, B, C에 자, 있습니다. A는요, I want to hide. B, this is awkward. C, I'm burned up. 자, 이 셋 중에 여러분 맞춰보세요. 네, 자, 찍어보세요. 네. 자, 먼저 한번 A부터 가보겠습니다. I want to hide. 이것은 나 숨고 싶어. 숨고 싶을 정도로 쪽팔리다, 뻘쭘하다, 땡. 이거 정말로 있는 그대로 숨고 싶은 거예요. 여기서 숨고 싶은 것은요, 이유가 많겠죠. 쪽팔려서, 그렇지, 아니면 무서워서, 아니면 네가 싫어서 <laughs> 이런 것들. 그래서 안 돼요. 뻘쭘하다는 아니에요. 훨씬 더 의미가 넓어요. 의미가 넓기 때문에 땡이고요. 그럼 과연 C일까요? 네. I'm burned up. 이런 burn 하면 타다. 이건요, burn up은요, 불에 전소하다. 후 활활 타는 거예요. 무시무시하다. 네. 또는요, 열이 몹시 나다. 그래서 사람한테 쓰려면요, 불타면 큰일 나죠. 사람한테 쓰려면 열이 나가지고 하는데 I'm burned up은 전혀 어색한 표현이고요. 굳이 하시려면 I'm burning up. 나 몸에 열이 나고 싶어. I think I have a fever. 나 열이 났나 봐. 나 좀 누울게. 집에 일찍 갈게. 네가 대신 해줘. 이런 거. 예, 그런 뜻이고요. 그래서 전혀 뻘쭘하다와는 예, 전혀 일맥상통하지 않고요. 아마 이것을 답이라고 찍으신 분들은 아, burn up. 내가 화끈거리니까 여러분 우리가 뻘쭘할 때 화끈거리죠? 저는 다행히 뻘쭘해도 얼굴에 빨갛지 않게 되는데 어떤 분은 뻘쭘하면 굉장히 빨개지더라고요. 예, 그런 식으로서 burn up인가 한데 땡 아니고요. 예, 정답은 B입니다. 왜요? This is awkward. 왜냐면 일단 awkward가 원래 뜻은요, 어색한, 어색한. 그래서 이거 참 어색하군. 이게 바로 결국 이것이 뻘쭘하네, 뻘쭘하군 되겠습니다. 내가 막 예를 들어서 뭐 쑥스러운 거 하고 있는데 누가 쑥 들어오면 아니면 말 시켰는데 이거 어색하고 내가 원래 너한테 이런 거 아닌데 이런 거예요. 자, 바로 그 내용이 바로 이 이어지는 실전 대화에서 이어집니다. 정말 뻘쭘해요. 자, 보세요. 짜잔. 우리 여자친구가 어우 감탄하면서 오 반가워라. You brought me a present. 나한테 신제품 스마트폰 가져왔구나. 고마워. 선물 고마워. You shouldn't have. 굳이 이럴 필요 없었는데. 날 위해서 이런 거야. 짜. 근데 뻘쭘하네. 뻘쭘하네. 왜요? 이 선물이 알고 보니까 it's actually 실은 얘가 아니라 it's for your sister. 너의 언니를 위한 선물이라서 <laughs> 뻘쭘하다. 미안해. 미안해. 그래서 서로 뻘쭘한 그런 상황 되죠. 자, 여러분 이해되셨죠? 뻘쭘하네. 뻘쭘하군 가볼까요? 영어로 나와야 된다. It's 이거죠.
This is awkward. It is awkward 아니고 this is awkward예요. It is awkward. 가주어 it면요, it's awkward. 어색해집니다. This is가 바로 이 상황이, 이 상황 묘사하는 거, 이 상황이, 이 뻘쭘한 상황이 참 나로서는 어색하군, 참 쪽팔리군, 참 어색하군, 뻘쭘하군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this is awkward. 뻘쭘하네. 아, 어떡하지? 나 사실 내가 이거 아닌데, 니네 언니 거거든. 다음에 너 줄게. 사실 난 너의 언니를 사랑해. 이런 거죠. 오케이. 자, 이어서 그러면요, 우리 방금 핵심 표현 원어민, 아리따운 원어민 성우 목소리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뻘쭘하네.
This is awkward. This is awkward.